안녕하세요. 기타 연주를 중심으로 기타 연주뿐만 아니라 음악 창작, 그리고 음악 교육, 그리고 음악과 관련된 기획활동 등 음악에 관련된 여러 분야에서 활동해오고 있는 이승진이라고 합니다. 이승진 프로젝트는 제가 그동안에 작업해왔던 곡들을 지역의 뮤지션들과 협업을 해서 앨범 작업을 하고, 그리고 음원 발표 쇼케이스까지 진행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원래 앨범과 쇼케이스를 생각했을 때 처음에 어떠한 특별한 제목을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 음원 제작을 하면서 지금 총 3곡의 가창곡과 그리고 2곡의 연주곡인데, 이 3곡이 어떠한 한 여성의 성장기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을 바탕으로 한. 그래서 성장기라고 하면은 이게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좋은 성장기를 상징하는 뭔가 좋은 제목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오즈의 마법사에서 Yellow Brick Road라고 하는, 그러니까 주인공들이 어떤 처한 현실을 극복하고 성장해 나가는 걸 상징하는 노란 벽돌길, 그러니까 Yellow Brick Road가 생각나서 앨범 제목과 쇼케이스 제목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해왔던 여러 장르들을 하나로 좀 섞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곡인 왈츠의 정원은 말 그대로 왈츠 스타일의 곡이고, 그리고 관계의 허구라는 두 번째 곡은 어떠한 모던 락적이면서도 어쿠스틱한 록적인 사운드가 돋보인 곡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일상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좀 대중적인 발라드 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든 눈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만한 대중적인 곡들을 저의 스타일로 또 다양한 음악 장르로 편곡을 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음악적인 장르마다의 좀 재미를 좀 느끼면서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지역 여건이 앨범 음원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마땅한 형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대중음악 음원을 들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 정도 사운드 정도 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지역에 있으면서 청년예술가 활동을 하면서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런 청년예술가 활동을 통해서 저도 이제 음원 제작까지 하고 또 오늘 같은 쇼케이스까지 이렇게 개최하게 돼서 참으로 감사한 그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금전적인, <laughs> 현실적인 그런 쪽으로 큰 도움이 됐죠. 그리고 제가 이러한 기회가 없었다라면 아마 이 앨범 제작도 계속 늦추고 늦추고 하다가 아마 그 발표를 못할 수도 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음원까지 정식으로 발표하게 되고 어쨌든 여러모로 저에게 값지고 뜻깊은 그러한 기회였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좀 바란다는 것. 네. 또 지역에 있는 우리 예술인들도 어떤 지역의 어려운 환경에도 좀 물론 정말 어렵지만은 그래도 조금 더 힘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하고 열심히 하는 아티스트. <laughs> 오늘과 같은 쇼케이스나 음원 작업을 계속 꾸준히 하는 거, 저의 앞으로의 계획이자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수에서 드럼으로 활동하고 있는 드러머 전예찬이라고 합니다. 네, 관객들이 이제 함께 즐겁게 관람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앨범에 첼로 섹션으로 출연하게 된 첼리스트 황혜영입니다. 이번 음반에서 첼로가 전하는 따뜻함과 깊은 울림을 담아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연주자 김지영입니다. 너무 즐거웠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수에서 베이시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이번 이승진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지역 예술인들에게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전라남도에서 재즈 보컬로 활동하고 있는 서윤지라고 합니다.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조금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요. 다양한 팀원들과 다양한 악기 연주자분들과 함께하는 공연이어서 조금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수에서 재즈 피아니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정입니다. 정말 이 공연이 앞으로도 더 계속 진행되어서 정말 재미있는 공연으로 자리 잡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번 연주에 플룻 연주자로 참여하게 된 최은선입니다. 네, 이번 이승진 프로젝트 연주에 참여하게 되면서 음악 속에 담긴 진심과 이야기를 함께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